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그리고 지금 차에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또 저와 함께 살펴보실 모델은 bmw i7, 그 중에서 최상위 trim이라고 불릴 수 있는 i7 M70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삼천리 모터스 천안전시장 김민환 매니저님이 도와주셨는데 저희 채널 보고 오셨다고 하면 더 많이 챙겨주실 거예요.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가격적인 부분에 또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어, 친절하게 응대해 주실 거예요. 어, 이 i7 같은 경우는 한국자동차 기자협회 이천이십삼 올해 이브이 차량으로 뽑히게 됐는데 그 중에서 가장 최상위 trim인 M70 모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 살펴보면 여기 M 배지가 일단 하나씩 붙어 있고, 휀다에 보면 여기도 또 M, 여기 뒤쪽으로 가게 되면 가장 이 차량의 powertrain을 나타내 주시 M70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전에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어, 일단 칠사공 아이 대비 다른 점, 완전 전기차죠. 일단 전기차라는 게 가장 제일 크고, 후륜 조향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i7 엠칠십의 후륜 조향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도 기존과 후륜 조향 각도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오토매틱 도어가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오토매틱 도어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 시프트 뒤쪽에 보면 이 boost 버튼이 되어 있죠. Boost 같은 경우는 이게 전기차의 퍼포먼스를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boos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i7 엠칠십만의 특별한 점이 있는데 그 점은 바로 잠시 후에 <laughs> 일단 오토매틱 도어로 해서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자, 문을 닫고 이 i7 엠칠십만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 라고 저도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어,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상위 trim 럭셔리 라인에 들어가는 드라이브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디피라고 불리는 Executive Drive Pro라는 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Executive Drive Pro 같은 경우는 Active Roll Stabilizer 적용으로 직진 또는 곡선 주행 시, 어, 주행 안전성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차량을 이렇게 주행을, 차량을 이렇게 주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한쪽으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쏠리게 되는데, 이 쏠리는 롤을 최대, 최대한 억제시켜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속으로 주행할 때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 시켜주는데, 어, 이거를 제가 지금 이 박 삼 일 타면서 느꼈던 거는, 와, 진짜 차량에 롤이 이렇게 없구나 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러니까 보통 핸들을 돌리면 차량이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조금 기울어지기 마련인데, 적용이 된 차량 같은 경우는 롤이 진짜 거의 없는 듯한 그런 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모션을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 전방에 위치한 스테레오 카메라랑 레이더를 통해서 보여주는데, 일단은 전방에 레이더 여기 있고, 스테레오 카메라는 저 앞쪽에 이쪽에 있습니다. 어, 능동적인 차체 또는 서스펜션을 제어를 합니다. 실제로 제가 진짜 아까도 얘기, 얘기한 것처럼 조금 급차선 변경이나 급회전 이런 거 할 때 옆으로 좀 처지는 그런 경향이 다른 차들이 있었는데, 이 차량은 진짜 못 느꼈어요. 진짜 안정적인 주행감이었어요. 심지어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해도 되게 안정적인 그런 모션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그런지 찾아봤더니 바퀴 위쪽에 이게 모터가 이쪽 위쪽에 장착이 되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안쪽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면 안 보이는데 여기 안쪽에 모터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레이더랑 카메라를 인식을 해서 각각의 모터로 이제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i7 같은 경우는 오십, 육십, 칠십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장 많이 다른 점은 뭐냐, 일단은 오십 대비 휠을 먼저 볼게요. 야, 예, 보이시나요 여기? 휠이 야 반짝반짝, 야 이거 휠 진짜 예쁘지 않아요? 어, 휠은 이십일 인치 구공구 엠이라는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앞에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오에 사십 이십일 인치, 그리고 뒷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뒷타이어가 조금 약간 많이 커요. 뒷타이어가 이팔오에 삼오 이십일 타이어 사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피렐리 피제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인 부분 또 있죠. 이거를 여기 보면 일단 오토매틱 도어로 해서 문을 먼저 열어보고, 여기 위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위쪽에 파노라마 glass roof 라운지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열리진 않고 여기 위쪽에 패턴들이 있습니다. 이 패턴들이 이제 ambient light에 따라서 저 점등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문을 열은 김에 인테리어 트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인테리어 트림 딱 봐도 여기 보이시나요? 카본.
카본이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요건 뜯지도 않았어요. 완전 새 차라 뜯고 싶은데 이건 참을게요. <laughs> 자, 참아 볼게요. 그리고 저쪽에 또 카본이 되어 있고, 저 기어 레버 그쪽에는 이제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피아노 블랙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피아노 블랙에 되어 있습니다. 어, 정확하게 이름은 인테리어, 인테리어 trim은 carbon fiber M silver stitching 그리고 피아노 블랙 trim이고요. 어, 시트 같은 경우는 메리노 가죽입니다. 어, 제가 이전에 칠 시리즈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전 칠 시리즈에서도 메리노 가죽 옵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i seven은 가장 최상위 모델이죠. 그래서 driving assist, driving assist Professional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전석을 통해서 Driving Assist Professional, 제가 이거를 이제 주행해서 찍은 영상인데 그것도 이제 첨부해서 여러분들 Driving Assist Professional이 적용이 되었다, 되어 있다는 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Parking Assist Professional이 또 적용이 되어 있는데, Parking Assist Professional, parking assist, 그러니까 리모트, 자, 핸드폰으로 통해서 이제 컨트롤을 할 수가 있고, 어, 최대 후진 어시스트 또 Professional이 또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 후진 어시스트 Professional이 우리가 보통 골목 같은 데 가잖아요. 골목 같은 데 이렇게 가면 후진하기 그런 무서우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후진을 할 수 있는, 차가 그 앞으로 전진했던 길을 기억해서 그대로 후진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최대 이백 미터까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탔던 칠사공 아이랑 다른 점이 또 뭐가 있느냐, 그러니까 문을 열기도 전에 보이는 이 푸르댕댕한 유리 모습이 보이세요? 이 유리가 어, 프라이버시 글라스라고 하는 유리가 좀 적용이 되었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외관상으로는 거의 다른 게 없을 것 같아요. 화이트의 i seven M 칠십 모델이 워낙 이쁘기 때문에 이거 중간중간 저 블랙의 대비를 통해서 내가 약간 M 모델을 타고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여러분들 이 칠 시리즈 진짜 이쁘지 않아요? 전 개인적으로 어, 이번 칠 시리즈 중에서 어, 디피 모델을 먼저 시승해 봤습니다. 디피 모델보다는 차는 역시 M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M 모델답게 앞에 범퍼도 보면, 이 앞에 범퍼도 보면 되게 과격한 그런 M 범퍼가 이루어져 있고, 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M 뿔미러입니다. M 뿔미러, 뿔미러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뒤에 보면 엠 칠십이라는 이런 레터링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M을 찾아볼 수 있는 점은 바로 핸들입니다. 핸들이 이제 M의 상징이라고 하는 쓰리 스포크 그리고 삼색의 스티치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보면 이쪽에 또 M steering, 그리고 이거 보면 자세히 보시면 이거 D컷입니다. D컷 핸들. 그리고, 어, 가장 많이 다른 점 뭐가 있냐, 바로 여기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기존에도 이제 칠사공 아이에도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어, 지금은 기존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보다 한 단계, 한 단계 더 윗등급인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시트에 각각의 네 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헤드레스트를 포함해서 여기 네 개, 저기 네 개, 그리고 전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스피커 같은 경우는 무려 출력 같은 경우는 천구백육십오 와트입니다. 야, 미쳤다. 자, 스피커는 서른여섯 개입니다. 오토매틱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매틱 도어를 통해서 지금 방금 이제 문을 닫고, 근데 이게 오, 오토매틱 도어라고 해서 다 열리는 게 아니에요. 이 측면부에 각각의 초음파 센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이 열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까이 있어도 이제 완전하게 풀이 열리지 않고 인식을 해요. 자, 눌러볼게요. 어, 안 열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멀리 가면 이렇게 열리게 되고, 뒷좌석도 마찬가지예요. 뒷좌석도 밑에 초음파 센서가 있어서, 자, 한번 누르고, 자, 이 정도 열려요. 제가 멀리 가면, 자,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어, 뒷좌석 문 열어본 김에 뒷좌석도 한번 살펴볼게요. 뒷좌석은 이제 똑같이 이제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 기존에 제가 달랐던 점은 바로 이제 뒷좌석에도 오토매틱 도어 버튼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여기 버튼이 하나 또 되어 있고, 탑승을 해서 보여드리면, 와, 근데 확실히 이 panoramic glass sky roof가, 그러니까 밤 되면 여기에 이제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거예요. 진짜 너무 멋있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트 뒤쪽을 보게 되는데, 시트 뒤쪽도 야, 진짜 M 모델답게 여기 카본으로 되어 있는 거 봐. 진짜 비엠더블유가 잘하는 거는 이제 카본 진짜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C타입 포트가 시트백 뒤쪽에 하나, 시트백에 하나 위치해 있고, 동승석에도 똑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열면 bmw 오리지널 액세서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사용하셔가지고 여기 옷걸이 같은 거 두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옷걸이, 그러니까 오리지널 액세서리 사용하시면 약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 어, 공조기 컨트롤이 없네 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공조기 컨트롤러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왼쪽에 컨트롤, 디, 컨트롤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냉난방 시스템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통풍, 열선, 그리고 auto로 해놓고 공조기를 끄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뒤에서 또 모드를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자, 시어터 모드로 해서 시어터 모드를 한번 펼쳐 볼까요? 오, 시트를 좀 앞으로 하래요. 그러니까 이 제가 지금 시트를 좀 뒤로 해놔서 그런지 이게 시어터 스크린이 안 내려와요. 그래서 이거는 시어터 스크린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닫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어터 눌러보겠습니다. 오! 하고 시어터 스크린이 내려오고 이게 panoramic glass 있던 부분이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요 앞쪽으로 bmw 시어터 스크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와, 근데 이 모니터는 무려 팔 케이 모니터를 가지고 있어서, 야, 모니터 화질 끝내준다 진짜. Good afternoon. 자, choice your language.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은 어, 한국어가 없습니다. 한국어가 없어서 English, United, United States 요거를 사용해서 언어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 여러분들 이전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i7 같은 경우, 그리고 또 또는 칠 시리즈 똑같이 동일해요. 어, 이, 이심을 장착을 해서, 그러니까 이심을 따로 개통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는 이제 핸드폰 테더링을 이용해서 뒤에서 유튜브, 뒤에서 유튜브, 넷플릭스, 아마존 파이어 티비, 그리고 이 뒤쪽에 에이치디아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습니다. 또 그런 것도 적용을 하시, 적용을 해서 뒤에서 편안하게 관람을 하실 수도 있고요. 와, 근데 진짜 이게 너무 넓어요. 차 자체가. 조수석은 제가 따로 건들진 않았고 너무나도 진짜 시트가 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i7 오십 모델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오 마력에 육십육 점 이팔 토크의 후륜 모델입니다. i7 육십 육십 모델은 오백사십사 마력에 칠십오 점, 같이 약 칠십육 토크라고 보시면 되고, 사중구동의 dual 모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i7 M70 모델, 엠칠십은 육백오십구 마력에 백삼 점 오 토크 사중구동 모델입니다. 똑같이. 자, 그리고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는 백오 점 칠의 고전압 배터리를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십 모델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오 킬로미터가 일 회 충전 가능 거리 사백오십오 킬로미터, 그리고 육십 모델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팔 킬로미터, 칠십 모델 같은 경우는 삼백구십일 킬로미터가 인증거리로 나와 있지만 그냥 efficient 모드로 해놓고 그냥 천천히 다녀도 되게 승차감이, 승차감은 물론이고 주행 가는 거리가 이게 말이 안 돼. 그리고 최대 주행 가능 거리를 활성화시켜 놓, 활성화시켜서 주행을 하게 되면 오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 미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이제 배터리가 좀 많이 큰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미친 차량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차량은 어떤 사람들이 살 것 같냐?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특히나 이 M70 같은 모델은 driving 퍼포먼스와 럭셔리에 포커스가 맞춰진 차량이기 때문에 chauffeur driven보다 owner driven 성향이 되게 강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일 열 시트와 일 열 시트랑 이 열 시트랑 똑같이 비교를 했을 때 일 열 시트의 착좌감이 훨씬 더 좋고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chauffeur driven보다 owner driven이 강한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속으로 주행하는 그 성능은 물론이고 편안함과 부드러움 감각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구매를 할 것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스포츠한 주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전기차의 퍼포먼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다양한 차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럭셔리를 추구하시는 분들 가장 잘 맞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를 진짜 운전을 하게 되면 계속 악셀을 더 밟게 돼요. 이게 왜 그런지 또 생각해 봤지. 어, iconic sound, 그러니까 한스 짐머 님이 만든 iconic sound가 청각적으로 들리면서 이 악셀을 조금 더 밟게 되는 그런 성향이 또 있게 되더라고요. 아, 진짜 이 퍼포먼스를 여러분들이 꼭 한번 보셔야 돼요. 이 오토매틱 도어는 물론이고 실내가 와, 미치지 않았습니까 진짜? 진짜 럭셔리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칠 시리즈 중에서 진짜 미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bmw 중에서 럭셔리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오토매틱 도어가 진짜 신의 한 수인 거예요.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진짜 차 너무 이뻐. 그리고 실내 인터랙션 바 물론이고 스와로브스키 또 적용이 되어 있고, 일 년에도 오토매틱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외관에서 풍겨져 오는 포스 같은 경우는 이거 말도 표현을 못해요. 이 스와로브스키 여기 반짝반짝반짝 반짝이고 BMW 엘이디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MW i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BMW 엠블럼 주변에도 파랑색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진짜 차 너무나도 럭셔리하고 재밌는 그런 차량인데 제가 이 차량 시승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 어, 이 i7 M70 차량이 워낙 이 퍼포먼스가 너무 높기 때문에 솔직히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운전하기도 좀 그렇고, 근데 하지만 지금 일상생활에서는 정말로 너무나도 편안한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이 이디피라고 불리는 Executive Drive Pro가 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진짜 차 너무 편하네요. 그러니까 드라이브 모드도 어, efficient랑 그냥 일반 기본 모드 해가지고 이제 주행을 하고, 그다음에 거의 쓰는 거를 그냥 거의 드라이브 모드 많이 쓰는 거는 퍼스널 모드를 많이 써요. 그래서 이 퍼스널 모드 많이 써가지고 진짜 승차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퍼포먼스는 퍼포먼스 물론이고 진짜 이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빡 하고서 이래 출력이 바로 나오는 그런 거. 나 그거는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근데 나중에 진짜 이 여러분들 이 i7 한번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경험해보라는 게 요즘에 이제 전기차의 미래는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승차감이 너무 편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웬만한 방지턱 이런 거 넘을 때도 차도 편하고, 그다음에 이런 퍼포먼스 이런 거 느끼기도 너무 편하고, 그러니까 제가 항상 계속 이야기하는 게 럭셔리랑 퍼포먼스를 두 가지를 가진 차량이 저는 i7 엠칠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이 성향 자체가 너무나도 달라서 진짜 운전의 재미나 이런 것들 다 보, 이제 운전의 재미 이런 것까지 모두 다 섞어서 하려면 저는 이 i7 M70 차량이 가장 잘 적합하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차 너무 편안하고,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배터리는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배터리는 지금 구십 퍼센트에서 삼백칠십삼 킬로미터를 지금 주행할 수 있습니다. 삼백칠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가 있고, 이게 뭐 efficient 모드나 뭐 스포츠 모드를 둔다고 해서 뭐 주행 가는 거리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일상생활 이 모드 타기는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 진짜 웬만한 시내에 왔다 갔다 하기도 딱 좋고, 전비도 잘 나요. 지금 전비 지금 계속 제가 시내 주행 좀 하고 있는데 사 점 영 돌파하고 있습니다. 사 점 영. 사 점 영 돌파해가지고 전비도 되게 잘 나옵니다. 진짜 집밥이나 이런 것들 있으면 진짜 너무나도 괜찮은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성향 자체가 또 완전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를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 i7, 그러니까 비엠더블유가 가지고 있는 driving 퍼포먼스와 럭셔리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 i7 엠칠십이 진짜 미친 차량인 건 틀림없어. 그러니까 엑셀 밟을 때마다 욱, 욱, 욱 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진짜 미친 차량이야. 그리고 럭셔리함과 driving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은 유일하게 이 차량 한 대인 것 같습니다. 어, 뭐 포르쉐 타이칸, 뭐 다른 많은 차종, 차종들이 있겠지만, 음, 럭셔리함과 driving 모두 다 갖춘 거는 어, i7 엠칠십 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bmw i7 M70 모델 시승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